원볼 노 스트라이크 몸쪽 들어왔습니다. One and one.
자, 김혜성 선수도 좀 잘 치고 싶다, 다른 사람처럼 좀 굉장히 잘 치고 싶다는 그런 얘기를 했는데, 자, 오늘은 아직까지 안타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.
예. 퍼올린 타구입니다. 우중간 멀리 뻗습니다. 담장 쪽으로 우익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. 김혜성의 투런포 두 점을 따라붙는 한화 이글스입니다.
자, 안타를 많이 치고 싶다는 자, 김혜성 선수였는데 그래도 밀어서 저 홈런을 만들어냈어요.
김혜성의 투런 홈런. 이제 스코어는 칠 대 삼.
자,
김성배에게 이번 시즌 첫 번째 피홈런을 안깁니다.
자, 다시 보시면은 바깥 슬라이더인데요.
예.
자, 지금 정확히 맞춰냈어요, 김혜성 선수가.
김혜성의 이번 시즌 여덟 번째 홈런포.